요게 지금 그 계량 압착대라고 제가 이제 만들어서 쓰는 건데, 저희 이제 초보자들 교육하다 보니까 일반 기술자분들처럼 해서 바로바로 빨리빨리 이제 초보자들이 붙이지를 못해요. 그러다 보니까 이제 계량 압착대를 만들었는데, 이게 뭐냐면은 요 옆에서 좀 찍어줘봐. 요 보면 요 사이에 틀이 있어요. 틈이. 그럼 여기다 이렇게 맞춰가지고 요렇게 딱 끼시는 거야. 그 놔. 그리고서 지금 삼백짜리, 삼백짜리 갈갈이가 없어가지고 일단은 요 작은 거로 좀 할게요. 삼백짜리를 한 번만 그냥 깨끗하게 밀어도 되거든. 자, 요렇게 미신 다음에 딱 이렇게 한번 긁어주시면은 얘가 일정하게 요 모양이 딱 나와요. 그러면 여기다가 여기다 요렇게, 여기 보이시죠? 여기다가 요렇게 끼시면 돼. 그럼 일곱 장이 쪼르륵 들어가요. 그럼 여기까지 한 여덟 장 해놓고서 붙이는 거예요. 그대로 들고 가서. 그리고 제가 몇 가지 저희 이제 제 방식대로 교육을 한다고 했으니까 제가 몇 가지 좀 제품을 설명을 좀 드릴게요. 얘는 계량 압착대 다 접혀요. 분리되고 다 되는데, 여러분들이 여기 이 알루미, 이 알루미늄 스텐판, 아니, 이 스텐판인데 이 스텐판을 분리해서 세척도 되지만 여기다가 종이 테이프 있잖아요. 종이 테이프, 마킹 테이프 그걸 갖다 딱 붙여놓고 하시면은 작업 끝나시면 종이 테이프만 떼시면 깨끗해요. 그렇게 쓰시면 되고, 그리고 이 매직원도 이제 여러분들이 지금 하도 왜 안 파냐 하시는 분들이 많고 이렇게 문의가 많아서 팔아라 뭐 막 그러시는데, 어쨌든지 간에 그 이 매직원도 저희 교육생들이 이제 요즘에 그레이 타일 같은 게 많다 보니까 바닥도 마찬가지고 매지를 잘못 넣는 것도 힘들지만 잘못 닦으면 되게 힘들어요. 요즘에 또 그리고 막 블랙 매지 이런 거 넣다가 막 안 닦이고 힘든 게 많거든. 그래서 이 매직원으로 해서 실리콘 쏘듯이 똑같이 하는데 백시멘트다 보니까 얘 거칠고 좀 안 빠질 때가 있어. 그러면은 물에 좀, 물에 좀 적셔서 빼든가, 요런 데도 이제 그 더블유디 사십을 갖다가 요런 스프링 있는 자리, 그리고 이 내부 같은 데도 더블유디 사십을 한 번씩 뿌려줘야 돼요. 그래서 이게 매끄럽게 잘 된다고. 무조건 무식하게 힘으로만 쓰시면 안 돼요. 이 자체를. 그래서 그렇게 일단 좀 설명을 드리고, 요거 같은 경우에는 세팅자라고 해가지고 모든 이제 기구들 달리는 게 정상적인 위치가 전부 다 표시가 되어 있는 세팅자예요. 그러니까 이제 항상 규격대로 세팅이 되는 거지. 코너 선반이나 장이나 거울이나 기타 모든 제품들이 다 이제 규격대로 세팅이 되고, 요거 같은 경우에는 이제 교육생들이 나가서 저기를 뚫는 경우가 많아. 배관을 갖다 이렇게 가끔 못 맞춰가지고 뚫지 않는 방법을 알려주긴 하지만 뚫는 경우가 많아요. 근데 얘를 쓰시게 되면은, 얘를 쓰시면 얘도, 얘도 스텐이에요. 스텐이고 되게 강해. 그럼 피스를 갖다 원하는 만큼 받고 뒤에다 실고 한 방 싸가지고 딱 붙여놓고서 여기다 세면대를 걸어버리는 거야. 그럼 배관 뚫을 일이 없어. 어?
그리고 얘 같은 경우에는 이제 젠다이에 들어가는 애인데 좀 지저분해서 좀 그런데, 젠다이 제가 이제 스티로폼 압축으로 만든 그 젠다이가 있어요. 거기다가 이렇게 해놓고서 세면기 이제 간격 맞춰가지고 거시는 거예요. 뭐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제가 이천 년, 이천십이 년인가 그때 한국 젠다이라고 여러분들 유튜브에 검색하시면 젊었을 때 얇은 제가 나옵니다. 선수 시절에 제가 그 플라스틱 젠다이 그냥 걸 수 있게 젠다이를 제가 만든 사람이 저거 제 특허예요. 그리고 그 저 뭐야 이런 인조대리석 선반, 요거도 여러분들 유-, 저기 네이버에 제니스 선반이나 이렇게 건-, 인조대리석 선반 검색해 보시면은 거의 뭐 팔십오 퍼센트 정도의 제품이 전부 다 제가 디자인하고 제가 만든 거예요. 그래가지고 제가 이 대리석 선반 같은 걸 처음 만들었을 적에 그것도 만든 이유가 뭐냐면 우리 기술자들을 위해서, 우리 욕실 마스터를 위해서. 왜? 남들보다 다른 디자인이 있어야 되니까. 그래서 대리석으로 거울도 만들고 뭐 바디 샤워도 만들고 온갖 걸 다 만들었어요. 그래서 그걸 갖다가 이제 건축박람회에 나가가지고 되게 좋은 호응을 받아가지고 대림바스, 곰마크 있는 대림바스 아시죠? 대한민국 제일 그 큰 그 생산 유통업체잖아요. 욕실용품. 제가 거기도 스물일곱 번째 정식 납품업체로 계약하고 거기 납품을 했어요. 그리고 한샘바스, 한샘바스도 저희랑 물건 저희가 돼서 생산까지 거의 얘기가 끝났다가 저희 쪽에서 이제 그 회사 사정 때문에 포기를 했고, 그리고 전국 롯데마트에도 다 납품이 됐고 전국 타일가게도 유통이 됐어요. 그래서 뭐 월 몇 억씩 물건이 나갔었어. 근데 제가 유통하는 업체에다가 그것도 이제 유통 처음에 만나서 친구로 발전이 된 거라 거기에서 제가 뒤통수를 아주 제대로 맞았어요. 그래가지고 그쪽에서 내용 증명 같은 걸 갖다가 이렇게 롯데나 대림에다 보내니까 뭐 큰 회사들은 다 필요 없어. 우리가 억울하든 뭐하든 피의자든 뭐든 뭐 피해자든 그런 상관이 없어. 그냥 그쪽에선 그런 게 싫은 거야. 그래서 대림 반품 들어왔죠. 롯데 반품 들어왔죠. 제가 엄청난 타격을 입고 지금도 지네가 오히려 우리 제가 특허를 안 낸 디자인들을 지네가 특허 내가지고 지네가 지네 거로 팔아. 어? 이 얼마나 이 진짜 멍멍이 같은 경우에, 멍멍이 같은 경우. 한편으로는 너무 억울하고 힘들지만 그런 생각도 들어. 야, 오죽하면은 내가 만든 게 이렇게 잘 만들었나? 오죽하면 이렇게까지 막장 드라마를 찍을까? 그런 한편 생각도 드는데 제가 그거로 인해서 지금 엄청나게 고통을 많이 받고 있습니다. 그래서 물건을 만들어도 괜찮은 것 같은데도 유통하기가 쉽, 유통하고 싶지가 않은 거야. 하도 질려가지고 되어가지고. 어쨌든 매직원이나 기타 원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제가 제 도구를 쓴 재교육을 하기로 했기 때문에 어쨌든 이 물건들을 생산해서 판매를 할 거예요. 판매를 할 거고 어차피 뭐 생산이 되니까 나오는 거니까. 그러니까는 좀 그렇게 봐주시고, 하여튼 어디서든지 이 인조대리석 선반 이런 것들을 보시면 전부 다 황원장이 최초로 만든 거고 나머지는 전부 다 카-, 황원장 쪽에서 제니선반에서 파는 게 아니면 전부 다 카피된 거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. 하여튼 이런, 만약 제 말이 거짓말이면은 제가 혀를 꺼, 혀를 깨물고 죽어버려요 그냥. <laughs> 좀 심한가? 그렇다 치고 저희 그 사장님 와보세요.
네.
우리 사장님이 어제 오후 한 시부터 지금 한 두 시 반, 세 시 정도 되는데 지금까지 이제 벽 타일 작업을 하셨어요. 그래가지고 지금 품질을 한번 보여드릴게요. 들어가서 한번 보여주세요. 천천히. 예, 나오세요, 나오세요. 아, 얼굴 나오면 큰일 나요? 그 선수들은 저기 기술자분들은 아시겠지만 이 매지 라인이나 간격이나 데코 같은 거 딱 다 눈에 보이셔. 화면만으로도 다 보이세요, 이거. 저 타공한 거나 그런 것도 좀 보여줘 보세요.
네.
저 타공한 것도 좀 보여줘 보세요. 자, 여기 이런 데도 다. 그리고 자, 여기 온 김에 자, 주방도 일로 나오세요. 주방도 한번 우리 교육생들 수준이 어떤가 좀 보여, 찍어줘 보세요. 그리고 여기도 하나.
요거는 다 해놨어요? 상가도
어, 됐어요. 솔직히 어, 이제 여기 이제 우리 불 찍어야 돼. 우리 앉아서 앉아서 여기 앉으세요. 앉으세요.
네.
그 저희 교육생들 이제 기술자분들은 솔직히 딱 보면 알아요. 딱 보면은 아, 잘 깔았구나, 안 깔았, 못 깔았구나 이미 알거든. 어쨌든 어제 오늘 해가지고 뭐 합치면 하루 정도가 되는데 화장실 타일을 직접 붙여가지고 저 정도가 나오는 게 본인이 느끼시기에 어떤 것 같아요?
네. 이렇게 조금 제가 생각하는 공정이 빠를 줄 몰랐고, 제가 느낀 점은 초보자들이 지금 여기 본드 덧방 시에 제일 유의점이 고르게 본드가 이 발라져야 단차가 안 생기고 그게 가장 중요한 포인트 같습니다. 근데 계량 압착대를 써가지고 하다 보니까 그 본드 양에 제가 조금 거기에 대한 고민 없이 막 했는데도 제품 품질이 이렇게 잘 나왔다고 칭찬해 주시니까 <laughs> 저도 좀 자신감이 좀 생기고.
아니 지금 제가 아파트 저기 기존에 저기들 다 보여줘도 지금 사장님 거보다 못 붙였잖아. 그리고 제가 단순하게 하나 물어볼게요.
네.
지금 저 정도 이상 타일이 붙어질 수 있을 것 같아요?
아, 그것도 저기 원장님께서 처음에 시범을 보여주셨는데, 어, 타일에 본드가 압착이 되고 나서 벽에 붙인 것하고 지금 벽에다가 먼저 본드를 붙이고 나서 타일을 붙이는 것하고 강도 차이가, 그 다음에 그 무슨, 무슨 현상이라고 그러셨죠?
아니,
네, 예,
피막 현상. 아니 근데 그게 저 뭐야, 전 그걸 물어본 게 아니라 <laughs> 서로 지금 다른 얘기를 하고 있어요.
예,
지금 사장님 붙이셨잖아요.
네,
지금 제가 저 화장실에서 처음에 시범으로 한두 장 붙였나? 두세 장 붙였나?
예, 예, 예.
그리고 나머지 사장님이 다 붙이신 거 아니야. 근데 제가 시키는 대로 딱 하니까는 깨끗하게 나와요, 안 나와요?
깨끗하게 나옵니다. 단차 없이 압착력 좋게, 양호하게.
그러니까는 제가 물어보는 질문의 요지를 잘 생각해 보세요.
예,
뭐냐면 사장님이 지금 사장님께서 직접 붙이셨잖아.
네네.
그죠? 근데 사장님께서 생각하시기에 저거보다 더 잘 붙일 수 있는 타일이 있을 것 같아요. 어때요?
잘 붙였다고 <laughs> 하시니까 저는 더 이상 제품 품질은 없을 것 같습니다.
타일이라는 게 잘 붙고 줄 간격 잘 맞고 데꼬복고 없고 요 세 개만 정확하게 되면은 문제가 없는 거예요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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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 그럼 자신 있습니다. 저 정도.
자신 있죠?
네,
그게 중요한 거예요. 하루 만에, 만 하루. 만 하루 만에 시키는 대로만 하면 돼요. 제 공법대로. 쉽지 않아요?
예.
본인도 이렇게 될 줄 몰랐죠?
아, 깜짝 놀랐습니다. <laughs>
자, 라스트로 한 번만 더 욕실 찍고 끝낼게요. 자, 그리고 저기 나머지 바닥 다 붙여버리시죠.
네, 네.
그 다음에 저기 뭐야, 욕조 놓고 바닥 깔게.